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삼십사 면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말씀을 한 절씩 번갈아 교독하고 삼십사 절은 함께 읽습니다. 제가 먼저 이십사 절을 읽습니다. 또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방인의 임금들은 그들을 주관하며 그 집권자들은 은인이라 칭함을 받으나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큰 자는 젊은 자와 같고 다스리는 자는 섬기는 자와 같을지니라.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서 먹는 자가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너희는 나의 모든 시험 중에 항상 나와 함께한 자들인즉 내 아버지께서 나라를 내게 맡기신 것 같이 나도 너희에게 맡겨 너희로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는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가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어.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그가 말하되 주여, 내가 주와 옥에도 죽는 데에도 가기를 각오하였. 함께 읽습니다. 이르시되 베드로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 고백하면서도 예수님을 믿고, 다시 말해 예수님을 따르는 그 길이 어떠한 길인지 실감하지 못할 때가 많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에 연결되기 전에 죽음 가운데 하나님과 단절되어서 살아가던 우리의 옛사람의 습관이 우리의 눈을 가려서 예수님을 온전히 보지 못하게 하고, 내가 보고 싶은 대로 예수님을 보고 내가 믿고 싶은 대로 예수님을 믿는 일들이 종종 일어나는 것도 큰 이유 중 하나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도 그러했습니다. 그들은 분명히 진지하게 자신의 모든 삶을 던져서 예수님을 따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나타나듯이 정말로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이 얼마나 지금까지 세상에서 살아오던 방식, 세상에서 생각해오던 그 사고방식과 다른지 아직도 제자들은 계속해서 배워야 하는 길에 있었습니다. 결정적으로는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체험하고 성령께서 그들에게 임하는 그 역사 가운데 그들은 결정적인 변화를 겪게 되지만 사도행전에서도 보듯이 그것이 이제 모든 것을 다 완전히 옛사람의 삶으로부터 아무 영향도 없게 끊어냈다기보다는 그때부터가 시작이었음을 보게 됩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은 서신서에서 보듯이 베드로가 바로 성령 체험하고 그토록 위대한 전도의 역사를 이루던 베드로가 예루살렘에서 온 교인들의 눈치를 보면서 이방인들과 함께 둘러앉아 있던 식탁에서 슬그머니 일어나서 자리를 피하려다가 사도 바울에게 큰 책망을 받는 그러한 장면에서 보듯이 성령 체험을 하고 이제 진정으로 주님을 알게 되고 거듭난 인생이라 할지라도 여전히 우리는 옛사람의 관점에서 때로는 헷갈려하고 때로는 넘어지면서 그렇게 배워가는 도상의 길 위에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믿고 있다고 따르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또 크게 오해하고 있었던 것 중에 하나가 삼십삼 절 본문에 나타나 있습니다. 베드로는 진심으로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저 허풍, 허세, 예수님 앞에서 잘 보이려고 아첨을 떤 것이 아니라 자신의 마음 속으로도 정말 이렇게 다짐하고 진정한 고백으로 주님 앞에 생명을 다하는 각오와 결단으로 고백합니다. 주님 옥에 가신다면 제가 옥에도 따라갈 것이고 죽음의 자리로 가신다면 그 자리까지도 저는 따르겠습니다. 정말 그는 진지하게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오해하고 있는 우리를 향해서 주님께서는 우리가 어떤 오해를 하고 있는지 말씀하시고 그것은 우리가 옛사람으로부터 단절되어서 정말로 새 생명의 길을 걷도록 우리를 부르시는 초청이기도 하고 우리가 어둠에서 깨어나 눈이 밝게 열리도록 우리를 흔들어 깨우시는 책망이기도 하며 그러나 그 책망은 결국 사랑으로 우리를 새 생명의 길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손길임을 발견하게 됩니다.
나는 진지하게 예수님을 따른다 고백하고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예수님을 위해서 내가 모든 것을 바치고 내가 주님을 따른다 생각하였지만 사실은 오늘 이 본문과 이후에 이어지는 맥락에서 보듯이 우리가 주님을 위해 죽겠습니다 그들은 말하였지만 사실은 주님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제 죽으실 것이었습니다. 물론 그 후에 이제 제자들은 정말로 예수님을 위하여 생명 바쳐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드리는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그러나 그것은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을 지금 이 시점에서 베드로와 제자들은 깨닫지 못하고 있었지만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 그 고난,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무너뜨리는 혹독한 그 시련의 시간 속에서 철저히 뼈저리게 깨닫게 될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뼈저린 깨달음 속에 그들은 이제 성령 체험을 하고 거듭나며 무엇을 경험하게 됩니까? 성령 체험의 본질이 무엇입니까? 십자가와 부활의 역사를 깨닫는 그 본질이 무엇입니까? 내가 내 위에 무엇이 보태져서 무언가 나에게 더 얹어져서 그게 내 힘이 되고 내 무기가 되고 내가 더 잘나지는 것이 본질이 아니라 오히려 나는 아무것도 아님을 깨닫게 되고, 그래서 내 어깨에 들어가 있던 힘이 빠지고 내 온몸에 들어가 있던 힘이 빠지고 나는 온전히 죽는 가운데 내가 할 수 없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그 자리에서 그러나 나를 위해 죽으신 주님께서 내 안에 살아 역사하시고 나를 위해 섬겨주시는 주님께서 나를 끝까지 책임져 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포기하지 않으시기에 나를 향하신 그 사랑, 포기하지 않으시는 그 사랑, 생명까지 내어주시는 그 헌신과 희생의 섬김의 사랑이 나를 붙들어 주시고 나를 인도해 주십니다. 그 주님의 사랑의 손길에, 그 주님의 희생의 보혈 은혜로 인해 나는 주님을 따를 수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고백하게 되는 것이 십자가 부활 체험, 성령 체험의 본질인 것입니다. 그것은 사실 이미 구약 성경에서부터 일관되게 나타난 믿음의 본질입니다. 내가 할 수 있다 생각하는 그 자리에서 실패하고 쓰러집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우리는 고백하게 됩니다. 그 자리에 사실 내가 실패하고 넘어질 때도 이미 주님께서 먼저 나에게 다가와 주셨고, 다만 내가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내 힘으로 하려고 발버둥 치다가 내가 나의 그 연약함 속에 무너지고 넘어졌지만 처음부터 은혜로 나에게 다가오셨던 주님께서 내가 실패하여 쓰러진 그 자리에서도 여전히 은혜로 나와 함께 하시고 그 은혜의 손길로 나를 붙들어 일으켜 주시기에 모든 것이 무너지고 모든 것이 실패한 그 자리에서, 다시 말해 내 옛사람이 온전히 죽어버린 그 자리에서 비로소 새 생명의 새 인생이 새롭게 시작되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어떠한 분이신지를 깨닫게 됩니다. 삼십사 절에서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이 복음서가 우리에게 전하는 충격적인 이야기이자 너무나도 은혜로운 이야기입니다. 주님께서는 애초에 그분이 십자가 죽음의 길을 향하여 나아가실 때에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이 예수님을 버리고 다 달아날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심지어는 그저 소극적으로 숨고 달아나는 정도가 아니라 맞닥뜨렸을 때에 내가 누구 편인지, 내가 누구를 따르는 자인지 고백할 수밖에 없는 그 갈림길에 섰을 때에 예수님을 버리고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의 이름을 저주하며 그렇게 자기가 살겠다고 도망가 버릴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이 알고 계셨다는 말씀 속에서 우리는 오히려 역설적으로 주님의 은혜를 깨닫게 됩니다. 아시면서도 그것을 말씀하시면서 내가 다 알고 있었다 이놈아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것을 알지만, 아니 알기에 내가 이 길을 간다. 사실 우리가 이런 존재가 아니라면, 내 힘으로 무언가 하나님을 위해 살 수 있는 존재라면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실 필요도 없었을 것입니다. 왜 죄 없으신 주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야 했는가? 그것은 역설적으로 우리가 나 자신의 힘으로는 정말 한 톨만큼도 하나님을 위해 일할 수 없는 존재고, 하나님을 위해 생명을 바칠 수 없는 존재고, 내가 나의 결심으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를 수 없는, 전혀 그럴 수 없는 존재라는 사실을 십자가를 통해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주님께서, 죄 없으신 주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시는 그 길만이 유일한 생명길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도 믿음 생활하면서 우리는 믿음의 첫 발걸음부터 이 당시 이 본문 시점의 제자들과는 달리 십자가의 은혜, 십자가의 비밀이 무엇인지 깨닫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고백하면서 이 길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 할지라도 여전히 오늘 본문에 나타난 제자들의 모습과 같은 옛사람이 고개를 불쑥불쑥 쳐들면서 예수님의 마음을 아직도 깨닫지 못하고, 그래서 예수님의 길이 아니라 내가 어깨에 힘이 들어가고 내 몸에 힘이 들어가고 내 힘으로 무언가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것 같은 착각을 하다가 넘어지고 쓰러지는 일들이 우리에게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한 경험들을 하시면서 또 여기까지 걸어오셨을 것입니다. 그러한 우리의 쓰라린 실패는 우리의 연약함, 우리가 얼마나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서 죽어있던 존재인지를 다시금 깨닫게 하는 것이면서 역설적으로 동시에 하나님의 은혜가 정말로 크십니다라고 주님 은혜에 감사하는 자리가 됩니다. 이러한 죄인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까? 주님을 부인하고 주님을 저주하는, 정말 사람 생각으로 치자면은 정이 뚝 떨어지는 그렇게 악한 이것을 위해서 그러한 존재라는 것을 아시면서도 그렇기에 내가 너를 위해 죽는다. 그렇게 너는 너의 힘으로는 하나님 품으로 생명의 자리로 나올 수 없는 존재임을 내가 알기에 그래서 내가 너를 끌어안고 내가 너와 함께 십자가에 달려 죽을 것이다. 내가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면 바로 너와 함께 죽는 자리이다. 내가 그곳에서 죽음으로써 너는 나와 함께 죽고 너의 옛사람은 죽고 이제 나의 부활과 함께 너는 새 생명의 존재로, 거듭난 존재로, 다시 말해 내 힘으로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거듭난 존재, 하나님의 은혜에 붙들려서 성령의 능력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은혜로 살아가는 존재가 될 것이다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나의 연약함, 연약함이라는 단어로 표현이 다 되지 않는 그 어리석음, 도저히 생명의 가능성 한 톨도 없는 그러한 절망적인 존재, 배영무도한 존재임을 알면서도 그래서 그러한 나를 새롭게 하시기 위해서 다 아시면서도 그래서 더욱 긍휼히 여기시고 그 길을 걸어가신 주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 긍휼의 주님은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는 주님이심을 삼십이 절에서 보게 됩니다. 베드로 그리고 제자들이 넘어질 것을 아셨습니다. 사탄이 밀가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사탄에 대한 개념은 그가 하나님과 대등하게 대립하는 존재가 아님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 앞에 복종하는 존재가 아닌, 어떻게 해서든지 자기가 하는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훼손시키려고 하는 대적하는 존재로 등장하지만 그것이 어떤 다른 종교처럼 선과 악이 동등한 권력과 동등한 위상에서 대립하는 것이 아니라 어차피 기생하는 존재인 것입니다. 어차피 하나님의 피조물이고 그 피조물이 자신의 본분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어그러뜨리려고 대적하는 존재라는 것이 성경에서 말씀하는 사탄이라는 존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서도 사탄이 하나님께 청했다는 것입니다. 요청했다는 것입니다. 우리 욥기의 본문 같은 것을 보면서 그것이 어떠한 구도인지 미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을 따르고 있는 제자들이 얼마나 연약한 자들이고 얼마나 배신을 밥 먹듯이 할 수 있는 존재들인지 자기가 다 입증해 보이겠다고 내가 그들을 다 넘어뜨리게 나에게 좀 권한을 달라고 하나님께 부탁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지금 혹독한 시련의 자리를 제자들이 앞두고 있음을 예수님이 말씀하시면서 그러나 예수님께서 기도하셨다 말씀하십니다. 천로 역정의 이야기 중에서 이제 그 크리스찬 믿음의 길을, 순례의 길을 시작한 이가 좁은 문으로 들어가서 해석자의 집에서 이제 앞으로 그가 걸어가야 할 순례의 길의 속성에 대해서 가르침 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거기에서 보는 상징적인 장면 중에 하나가 불을 끄기 위해서 계속 물을 들이붓고 있는 사탄의 존재가 나타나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그 맞은편에서 바로 성령께서 기름을 계속 부으시면서 그 불이 꺼지지 않도록 지키시고 있는 장면을 그 해석자가 크리스찬에게 보여줍니다. 바로 우리의 믿음의 본질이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존재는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의 연약함을 고소하고 고발하면서 비웃으면서 우리를 밟아서 우리의 믿음의 불을 꺼트리려고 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두려워할 것이 없음은 그러한 우리를 위해 불에 기름을 계속 부어주고 계시는 우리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다. 이제 베드로는 처참한 실패를 할 것이지만 정말 인생에서 그토록 수치스러울 수 없는 자신의 가장 밑바닥을 직접 들여다보게 될 것이지만 세 번씩 예수님을 대놓고 저주하며 부인하는 죄를 저지를 것이지만 넘어져도 그것이 영원한 멸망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넘어져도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의 손에 붙들려 이 믿음의 길을 계속 걸어갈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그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다 말씀하십니다. 그 주님께서 오늘 우리를 위해서도 기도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 승천을 경험한 제자들이 가장 핵심적으로 고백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우리 주님 예수님께서 승천하셔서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시는가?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고 계시다는 고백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중보 사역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생명 바치는 그 사역으로 완성되셨습니다. 그런데 그 완성된 사역은 또한 동시에 현재 진행형으로 지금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를 위해 생명 바치신 그 예수님의 사역, 그 예수님의 보혈 은혜가 오늘 이 시간 나의 삶의 현재 이 자리에서 실질적으로 나타날 수 있도록 지금 그 십자가의 연장선에서 무엇을 하고 계시는가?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오래된 복음성가 중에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라는 가사가 있지 않습니까? 그 가사를 고백할 때 우리는 이중적인 두 가지 의미를 동시에 고백하게 됩니다. 내가 알지 못할지라도 그래도 나를 기억하며 나의 믿음의 형제 자매 중에 누군가는 나를 위해 기도하고 있다는 그러한 고백이기도 하면서 동시에 때로는 정말로 참담하게 눈에 보이는 이 땅의 형제 자매 그 누구도 나의 아픔을 알지 못하고 나를 위해 기도하지 못하고 있는 그러한 순간이 있을지라도 적어도 한 분이 나를 위해 기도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주님 예수님께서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하나님 보좌 우편이라는 것은 모든 것을 완성하시고 승리하셨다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승리하시고 완성하신 주님께서 아버지 보좌 우편에서 그 기도가 절대 막힐 수가 없는 그 분이 그 자리에서 아버지를 위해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계시는데, 아버지를 향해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계시는데 무엇을 두려워하겠느냐? 두려워 말고 나의 넘어짐과 연약함 속에서도 절망하지 말고 다시 일어나 여전히 은혜와 긍휼로 나를 붙들어 주시는 주님의 사랑의 품으로 나아오라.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내가 너를 위해 생명 내어 주었듯이 너도 나와 함께 이 길을 넘어졌어도 다시 일어나서 좌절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다시 일어나서 나의 이 길을 따라오라. 너의 그 옛사람의 존재가 십자가에서 죽고 이제 거듭난 새 사람이 되어서 형제를 굳게 하는 인생, 형제를 굳세게 하는 인생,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일으켜 주셨듯이 내가 또 다른 연약한 이의 옆에서 친구가 되고 위로자가 되고 동지가 되고 힘이 되는 그러한 길을 걸어가도록, 예수님의 길을 한 발 한 발 따라갈 수 있도록 내가 이제 너를 위한 이 길을 걸어간다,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거듭난 새 생명의 길은 그래서 이 세상 원리와는 너무나도 다른 길입니다. 이 세상에서는 자신이 커지고 높임받고 존경받고 인정받고 명예를 얻는 것을 자랑으로 여기는 길이지만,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길은, 그 십자가의 길은 사랑하기에 가장 낮은 자리에서 낮아지기 위해 낮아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사랑하는 한 이를 살리기 위해서, 사랑하는 한 생명을 살리기 위해, 섬기기 위해 가장 낮은 자리로 가신 그 예수님의 마음을 본받아 예수님의 길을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더 이상 내가 조금이라도 인정받고 대접받고 커지는 거기에 인생의 초점이 목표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신 그 예수님의 사랑에 붙들려서 그 사랑의 감격에 겨워서 한 생명을 향하여 내 생명을 다 바치는 것, 한 사람을 위하여 내 인생을 모두, 내 마음을 모두 바치고 섬기고 사랑하는 것이 우리 주 예수님의 사랑과 연결되어 있는 길이고, 주 예수님을 따르는 영광스러운 길이고, 주 예수님이 무엇을 기뻐하며 사셨는지 그 주 예수님의 기쁨의 비밀을 함께 공유하고 공감하는 길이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길 끝에 예수님과 함께 영광의 길, 그 영광의 자리를 누릴 것임을 예수님께서는 그 미래의 비전을 약속하며 보여주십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초청받은 여러분, 우리가 지금 예수님 믿는다는 것이 무엇을 보여주는 증거입니까? 내가 나 스스로 결코 내 속에서, 내 인생에서 아무 소망도 발견할 수 없이 좌절하여 쓰러져 있는 그 내 인생 가운데 주님께서 먼저 찾아오셨다는 증거입니다. 애초에 우리 사람은 내가 스스로 결단해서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내가 지금 예수님을 믿고 있다면 연약하고 부족하여서 정말 예수님을 믿는다고 입술로 말하기도 부끄럽지만 부끄럽지만 그래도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라고 고백하며 지금도 이렇게 예배와 기도의 자리에 나와 있으시다는 이 자체가 예수님이 먼저 나에게 찾아와 주셨다는 증거입니다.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끌어안으시며 바로 여러분을 위해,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그 보혈 은혜로 지금도 나를 위해 중보 기도하시고 지금도 내 삶을 붙들어 주시고 내 인생길을 주님과 함께 주님 닮아서 사랑으로 섬기는 진정한 기쁨의 길을 걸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불러주셨고 불러주신 주님이 끝까지 이 길 우리가 걸어가도록 지금도 지켜주시고 책임져 주신다는 증거가 지금 내가 예수님을 믿고 있다는 이 모습에 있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구주로 고백하고 있으시다면 그래서 오늘도 소망 중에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나를 불러주신 주님, 주님이 나를 불러주셨기에, 주님이 나를 긍휼로 끌어안아 주셨기에, 나를 인도하고 계시기에 오늘 제가 이 자리에 있습니다. 내 육신의 눈으로 주님이 보이지 않지만 내가 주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는 이 것 자체가 주님께서 먼저 나에게 찾아와 주셨고 나를 위해 피 흘려 주셨고 주님의 생명을 나에게 주셨기에 그래서 내가 오늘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이 자리에 있습니다. 오늘 기도의 자리 가운데 내가 지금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있다는 자체가 주님의 은혜에 붙들린 증거라는 것을 감격으로 고백하며 그 감격 속에 이 놀라운 특권의 자리, 주님 앞에 나의 모든 삶을 내려놓고 기도하는 자리, 또 내가 사랑하는 이들을 섬기며 기도하는 자리로 기쁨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 우리의 자리에 우리를 위해 아버지 곁에서 중보하고 계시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듣고 계시고 그 중보자 예수님을 통해 우리의 모든 기도가 아버지께 상달되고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입술을 열어 예수님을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할 수 있음이, 또 기도의 자리에 나와 연약하고 정말 연약하기 짝이 없지만 우리의 입술을 열어 주님께 기도하고 간구할 수 있음이, 우리에게 생명 내어주시며 먼저 우리에게 찾아와 주신 주님의 은혜의 손길이 저희를 붙들어 주시고 있음으로 인함임을 주여 오늘 다시 깨닫고 고백합니다. 주님, 그래서 감사의 감격의 고백으로 오늘도 주님 앞에 기도로 나아갑니다. 주님께서 생명 바치시며 주님께서 긍휼과 은혜로 저희를 끌어안아 주고 계시기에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주님의 말씀 의지하여 주님의 사랑 의지하여 모든 것 기도로 아뢰입니다. 주 예수님 보혈 은혜로 저희의 모든 기도를 받아주시고 오늘도 또한 저희 평생의 하루하루의 모든 시간도 주님 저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하여 넘어지는 저희의 발걸음 다시금 붙들어 일으켜 세워주시고 주님 그 생명의 길을 따라 내 사랑하는 이를 굳세게 하는 위로의 통로로, 생명의 통로로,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도록 주여 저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함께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이토록 놀라운 은혜로 우리를 부르셨고 또한 지금도 붙들어 인도하고 계시는 주님께 감사의 고백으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또 예수님 중보의 자리에 동참하며 계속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 제목 부흥 사경회를 위해서, 또 우리 마음에 품은 태신자를 위해서, 또 이 공동체에 주님께서 셀 리더를, 리더들을 세워주시고 또 다음 세대에 온전한 믿음의 바톤을 이어서 주님의 사람으로 성장하게 하여 주옵소서. 계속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지구촌 고통받는 이웃, 이웃들을 위해 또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기도하시며 삶의 현장으로 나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